자, 이어서 현물시장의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증권가 연구원들 오늘 장에서 어떤 전략 주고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투자증권 박옥희 연구원입니다. 국내외 호악재가 엇갈리면서 보합권 등락이 예상이 된다라는 의견인데요. 전략은 관망의 전략을 제시를 했습니다. 대신증권 이경민 연구원입니다. 코스피 이천오십 선 지지력 테스트가 나타나고 있다. 기관의 매매 패턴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시각을 전하고 있습니다. 현대증권 배성영 연구원입니다. 글로벌 증시 조정에 따른 숨고르기 국면이다라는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한양증권 임동락 연구원은 기술적인 부담 해소 국면으로 숨고르기 이후에 상승이 재개될 것이란 예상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증권가 연구원들의 의견을 좀 들어봤는데요. 일단 전체적으로는 어, 시장을 좀 바라보자라는 그 관점에서 의견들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아이비케이투자증권 박옥희 연구원 의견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한 줄 전략 보니까 시장은 좀 보합권의 등락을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관망세의 그 자세를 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시장에 대한 판단 어, 자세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오늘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국내발 호악재가 엇갈리는 가운데 보합권 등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먼저 악재를 좀 살펴보면 간밤에 우크라이나 관련 지정학적 리스크가 재차 확대됐다는 부분인데요. 어, 러시아가 지난 며칠간 우크라이나 동부 지역 국경선에 군사력을 증강한 것으로 파악되는 가운데 폴란드 외무장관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국경 지역에 군사력을 증강한 것 관련해서 우크라이나에 대한 공격 가능성을 키운다고 밝히면서 지정학적 리스크를 높였습니다. 또 러시아 언론에서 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관련 미국과 이유의 경제 제재에 맞서 보복성 조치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국내 증시에 좀 하향 압력을 주는 그런 요인입니다. 어, 하지만 이제 그 밖에 또 나온 재료 중에 간밤에 발표된 미국 경제지표 결과가 있는데요. 어, 이 재료 같은 경우는 시장의 중립적 재료로 판단이 됩니다. 어, 주요 지표 중에는 미국 칠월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지수 그리고 또 유월 제조업 수주가 발표됐는데 어, 두 지표 모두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미국 경기가 견고함을 반영을 했습니다. 어, 이 같은 결과는 미국 연준이 조기 기준금리 인상에 나설 것이라는 전망에 힘을 실어주면서 유동성 측면에서는 다소 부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이지만 어, 반대로 보면 또 미국 경기가 강하게 유지됨에 따라 우리나라의 대외 수출 여건이 개선될 것이라는 기대를 높일 수 있는 재료입니다. 어, 따라서 우리 증시 입장에서 보면 좀 중립적 재료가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어, 증시의 호재인 부분은 역시 계속 지속되고 있는 우리나라의 정책 기대 부분입니다. 어, 하, 정부가 하반기 경제정책과 더불어서 다음 주 예정된 한국은행 금통위에서 또 기준금리 인하할 것이라는 이런 기대감이 계속 국내 증시의 하단을 지지하는 요인으로 작용함에 따라 어, 오늘 같은 경우는 국내 호악재가 이렇게 좀 엇갈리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나면서 어, 지수 자체는 크게 움직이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어, 무엇보다 이제 또 주목을 해봐야 될 부분이 오늘 또 세법 개정안 나오잖아요. 어, 미국, 이 일본의 아베노믹스가 이 기업들에게 임금 인상을 좀 촉진시키면서 가계소득이 많이 좀 증가한 가운데 또 주가도 이에 반응하면서 니케이 이백이십오 지수가 좀 많이 올랐는데 그런 걸 좀 적용해 본다면 우리의 이 초이노믹스도 가계소득 진작책이 주가의 상승 동력이 좀 될 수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뭐 오늘 세법 개정안 이제 결과를 좀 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중장기적으로 계속 이 정책 부분은 국내 증시의 상승을 견인한다는 재료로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뭐 현재 이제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시장이 좀 아래쪽보다 위쪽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만약 이제 조정폭이 좀 클 경우 계속 저가 매수에 좀 나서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어, 당장 우리나라의 뭐 경제 지표와 기업 실적 전망 이런 부분을 보면 부정적이긴 하지만 어, 외국인들의 요즘 최근에 이제 움직임을 보면 어, 펀더멘탈보다는 정책을 시행한다는 그 기대감에 무게를 두면서 계속 매수를 하고 있는 분위기 때문에 어, 이런 매수 분위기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중기적으로는 외국인들 중심으로 코스피가 올해 고점을 추가로 계속 높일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좀, 어, 긍정적으로 보이고요. 다만 오늘 증시를 봤을 때는 좀, 어, 국내 증시가 뚜렷한 방향성을 보이지는, 보이기는 좀 힘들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포지션을 잡기보다는 오늘은 좀 관망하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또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또 중요한 요인이 다음 주에 예정된 한국은행 금통위가 있습니다. 어, 만약 기준금리를 동결한다면 최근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좀 증시에 일부 반영돼 있는 만큼 시장에는 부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어, 반면 기준금리를 인하할 경우에는 그 효과가 뭐 실제 영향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이제 다들 이제, 어, 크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시각이 많지만 그래도 또, 어, 통화 기준금리 인하 자체가 또 정부와 중앙은행의 재정과 통화정책을 통한 경기부양 의지를 보여준다는 것으로 해석됨에 따라, 어, 시장에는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금통위의 그 결정 사항이 또 증시에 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뭐 전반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좀 계속 정부가 정책 쪽에 무게를 두고 있고 그런 부분에 또 외국인들이 긍정적으로 반영을 할, 반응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서 시장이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또, 어, 경기 부진 시 이제 통화 및 재정 정책을 이렇게 씀으로 인해서 전형적으로 강세를 보이는 금융이나 산업재 이런 업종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책 기대감이 좀 어떻게 외국인 투자가들에게 좀 영향을 미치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건 중기적인 재료로 긍정적으로 좀 전략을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단기적으로는 좀 관망의 의견이 제시가 됐습니다. 아이비케이 투자증권 박옥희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